이건 시험에 나오는데 어렵게 써가지고 해결은 또 안 되고요. 이십오 점짜리입니다. 덕트의 설계 방법 이렇게 해서 용어에 집중한 형태로 보고 현장도 이렇게 제연덕트 설계하는 방식이 프로그램으로 막 도는 거라 가지고 이론적으로 접근하기가 좀 쉽지 않은 방법이긴 하거든요. 제연덕트의 설계, 제연덕트 설계 이렇게만 이해해 봅시다. 뭐 하는 거야? 덕트의 설계는 핵심 사항이 덕트의 면적 사이즈를 어떻게 가면 좋겠냐 이런 거죠. 그럼 이걸 그림을 이렇게 하나만 이해시킬게요. 가장 이제 팬 쪽에서는, 팬 쪽에서는 굵고 말단으로 갈수록 가늘어지는 개념이잖아요. 요렇게 이해되죠? 요렇게 하면 되잖아요. 요렇게 끝까지 굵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 연결되는 게 막 병렬처럼 가지배같이 엄청 복잡해질 거거든. 단순하게 얘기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 나와야 되는 양이 얼만큼입니까? Q가 있을 거고, 그죠? Q가 나오려고 하면 이 면적 사이즈가 A가 있으니까 압력이 들어갈 거잖아요. 이렇게. 스프링클러 똑같습니다. 관점이. 스프링클러도 펌프가 있고 펌프에서 나가서 헤드가 이렇게 있거든요. 헤드가. 헤드에서 말단에서 얼만큼 나와야 됩니까? 팔십 엘피엠. 방사압은 영 점 일 메가파스칼 이상만 나오면 돼. 그럼 이게 쭉 보는 거죠. 점점 헤드 개수는 쌓이고 손실을 계산할 때 앞 펌프 쪽 가까울수록 굵은 배관인 거지. 이게 똑같아, 똑같아. 근데 얘가 좀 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야, 이거 복잡하니까 일단은 이렇게 얘기하자. 흘러가는 유속이 다 동일하다고 하면 어때? 그럼 계산하기 좀 편하겠죠? 왜? 뭐 구할 건데? 이거, 이거, 이거. 면적들 구하는 거예요, 면적들. 덕트 사이즈 구하기. 이게 핵심 요건이에요. 잊지 마세요. 우리의 덕트 설계는 핵심은 다 덕트의 면적을 어떻게 구할 거냐. 요 면적 구하면 뭐해? 이게 원형관으로 갔다가 사각형으로 하고 에이비 종횡비를 해야 된다라는 것들은 이게 배경 지식인 거지. 그건 잊으면 절대 안 돼. 중요한 것들은 면적이 얼만큼이냐 구할 거지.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항이 있어요. 뭡니까? 흘러가는 이거 Q, Q, Q. Q는 에이브이잖아요. 에이브이. 유속이 다 일정하다고 구해보자고. 이해되죠? 왜? 풍량은 바뀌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풍량 그대로 놔둬놔야 돼. 그죠? 그래서 속도가 더 다 같다라면 면적 구하기 엄청 편하잖아요. 그 방법 한번 쓰자고. 그 방법. 그죠? 근데 속도가, 속도가 다 같진 않죠? 구간에 딱 가해지는 압력도 다 다르다고. 그런 것들도 다 다르구나. 그 순서가 세 가지 있어. 속도 같다고 하자.
등속이에요. 등속. 덕트 사이즈 구하기 이거예요. 구간별 덕트 사이즈 구하기. 그죠? Q는 손대면 안 돼. A, V 중에 하나가 할 거지. 근데 A 구한다 했으니까 그럼 뭐 하면 좋겠어? 속도 다 같게 하는 거야. 속 편한 거지. 그럼 여기 가지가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이렇게 막 세 개, 네 개로 막 나눠지거든. 세부적으로. 그때 다 합산 등등 했을 때 속도가 다 같다고 가정하자. 그지? 일정한 속도로 직경이 결정되는 거지. <clears throat> 개념적으로 딱 짧게 이해해 놓으세요. 되겠죠? 설계가 제일 쉬워. 시공도 쉬워. 손실을 안 봐. 덜 봐. 손실을 덜 계산한다고. 풍량이 좀 바뀌어. 이해되겠죠? 분기를 지나가다 달라질 수 있어. 이게 분기가 많아지면 일정량이 사니까 이 풍량이 너무 작아져. 불균형이 생길 수 있어. 이해되겠죠? 아, 그렇구나. 특징 그렇구나. 알고 와. 그래서 어디에 주로 많이 쓰면 됩니까? 라면 단순 환기 때 쓰면 자. 환기 덕트는 직경이 다 똑같아. 그냥 그냥 쓰는 거야, 그냥. 그렇죠? 다. 다 직경을 동일하게 해서 우리 입장에서는 여기 바람 많이 나오고 여기 작게 나오고 이런 등등 있잖아요. 환기는 그럴 필요 없어. 환기는 다 동일하, 다 사이즈가 동일해요, 덕트가. 그죠? 천장 반자 열어보면 그냥 주름관 돼 있는 게 다 사이즈가 똑같아. 그런 게 꽂혀 있다고. 예. 이렇게. 단순 환기에 딱 좋아. 그죠? 설비 설계비 좋아. 제연 조금 힘들어요. 풍량의 불균형이 심해지면 이게 약간 부족해진과 많아지는 것에 계산이 힘들어져. 이해해 놓으세요. 아, 그런 부분이 있겠구나. 보통 보면 이송동 덕트, 이송 덕트나 거실 제연에 잘하면 쓸 수 있어요. 거실 제연의 양도 동일하거든. 그 규모에 따라서 나오는 양, 덕트 사이즈를 바꾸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쓸 수 있겠구나 생각하고. 그 다음에 어떤 방식이 있어요? 이렇게 등압, 압력을 일정하게 합니다. 그리고 압력이 일정한 만큼 길이당 손실이 다 똑같다고 가정하자는 거지. 등마찰 손실법. 손실이 다 똑같아. 같다. 그죠? 그래서 모든 말단 분기점마다 정압이 똑같이 덕트를 설계하자고. 말은 조금 어려운 말 같지만 그냥 어 무조건 압력이 다 동일한 거야. 동일한 거. 전체의 압력 손실이 같은 압력 손실이 생겨. 말이 안 맞지. 근데 이렇게 가정하지 않으면 계산하기 어렵다고. 이해해 놓으세요. 풍량이 균일하게는 좋아. 그죠? 하지만 말단마다 손실이 같이 했었는데도 달라지는 거니까 제연 효과가 달라져요. 그죠? 그래서 결국은 이 센서를 조금 더 다양하게 잘 만들어. 댐퍼가 열리는 정도 하기 힘든 거지. 되겠죠? 역류 생길 수가 방지하고, 그죠? 압력 균형, 신뢰도 좀 높고요. 시공이 좀 등등이 있구나. 배관 저항 계산 별도라고 막 이렇게 복잡해. 되겠죠? 예. 공조에 주로 많이 쓰고 소방에서 부속실 제연일 때 좀 쓰면 좋아요.
참고해 놓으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 가장 좋은 방법이지. 뭐가 있습니까? 손실이 발생되는 형태를 감안해서 다음에 더 생긴다라는 거지. 줄 쳐볼게요. 정압 재취득. 요걸 이해할게요. 동압과 정압 사이. 공기의 동압을 정압으로 전환해서 효율을 높였어. 줄 쳐놓을게요. 효율을 높였는데 공기의 흐름 등등 있죠. 확관, 굴곡, 축소 등 이런 부분들이 최소화될 수 있게 보자는 거지. 말은 막연하게 보이지만 이렇게 핵심 사항은 이거면 되고요. 딱 두 마디만 생각합시다. 압력이 변화되면, 그죠? 뭐 동압, 속도가 변화될 때마다 압력이 변화돼. 그 속도의 변화와 압력의 변화를 반영하겠다는 뜻이에요. 세부적으로 어떻게 하는지는 알 필요 없어. 거기까지는 출제도 잘 몰라. 그래서 공기의 흐름 방향, 속도 감소 지점, 압력의 회복, 이 회복이 재취득이에요. 다시 한번, 그죠? 속도가 빨라지면 압력이 줄어들어. 속도가 느려졌을 때 압력은 올라가죠. 그 올라가는 것들이 압력이 새롭게 회복된 거하고 똑같아. 그 재취득 방법인 거예요. 이해해 놓으세요. 어려워, 어려워. 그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원형에 똑같아요. 가장, 가장 가까워. 제대로 돼 있는 설계 방법. 효율 증가하고 효율에 따라서 팬 부하가 감소. 그렇죠? 설계 지식이 많이 필요하고 전문 설계 영역이고 고성능에 대한 제어, 풍량의 이해가 필요해요. 엄청 복잡해. 이런 거 안 써. 그죠? 예. 소방은 약간 복잡하면 안 해. 정밀하게 제어해야 되는 공간 아니면. 그래서 우리가 가장 많이 쓰고 있으면 거실 제어는 등속이 좋고, 그리고 부속실 제어는 등압법을 씁니다. 방향은 정압 재취득이에요. 그지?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해요. 이런 거 봅시다. 우리가 이제 전문 설계 영역 볼까요? 설계. 설계. 설계를 잠깐 이해해보면 설계. 설계는 두 가지가 있죠. 어떤 설계, 어떤 설계? 전문 설계가 있고 무슨 설계? 일반 설계가 있어. 일반 설계 방법, 뭐 기본적으로는 뭐 공동주택이라든지 아니면 위험물 제조소, 연면적 만, 공장 삼만 뭐 있잖아. 아, 삼만, 뭐 공장 만 이렇게 딱 나와 있거든. 이게 전문에서 주로 쓰고 있는 게 제연 부분 설계를 전문에서 해요.
재현. 요, 요, 요. 전문은 어떤 사람이 있어야 돼요? 무조건. 술사가 있어야 돼, 술사. 기술사가 있어야 재현 부분의 설계가 가능해요. 이해되죠? 근데 여기서 반대가 생겼어요. 왜? 기술사라고 해서 재현을 잘 아냐? 반대로 물은 거예요. 그래서 뜨끔한 거지. 미안해. 왜? 아, 컨트롤 C, 컨트롤 V였어. 그 전도면 그대로 엎었어. 이런 거지. 재현에 대한 깊은 이해가 없어요. 없어요. 하는 곳이 극히 드물어. 그래서 제 거 갖고 오고 얘 거 갖고 오고 하다 보니까 이 방식 설계가 편한 쪽으로 다들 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경계가 한번 딱 나눠져. 뭐 부속실 제어는 프로그램이 다 세팅됐어. 별 차이가 없다고. 그러니까 제가 설계하나 내가 설계하나 차이가 없어. 거실 제어는 수준 차이가 확 나기 시작하는 거지. 그죠? 그 수준 차이는 누구랑 확 나냐면 이런 거예요. 경험이 많은, 경험이 없는 놈하고 경험이 좀 많은 놈하고. 그렇죠? 요 위에 있는 놈 또 있는 거예요. 공조. 이해되겠습니까? 공조하는 놈은 똑똑해. 덜 똑똑해. 덜덜덜 똑똑해. 우리 여기서 지금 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현 경험이 있거나 없거나가 수준 차이가 별로 없어요. 대략 뭐 등속 등압법이 뭐야? 말은 뭐 청산유수야. 어떻게 설계하는 거야? 아니 그게 아까 답한 게 다라고 할 줄 아는 사람 제대로 없어. 문제지 문제지. 그죠? 이게 공조 설계 쪽에서 갖고 온 걸 반영을 많이 해요. 그렇죠? 그들은 이런 부분들까지 고려하지. 우리 안 해. 그래서 시험 문제는 줄기차게 나옵니다. 핵심 사항이 뭐 할 때 쓰는 겁니까? 다시 정리하면 이렇게 보세요. 뭐 할 때 쓰는 거라고? 면적 구하기. 덕트 사이즈 구하기. 면적 구하기. 덕트 사이즈는 그냥 막연하지만 덕트 사이즈는 덕트 직경 구하기. 직경을 앞쪽 종횡비하고, 그죠? 예, 마찰 손실 선도를 공부를 해왔을 뿐이지. 어떻게 구하면 제일 좋겠어? 관점은 Q하고 A 관계네요. 요거 이제 구하는 거니까. 요건 일정이죠. 일정. 그 다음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유속 같이, 압력 같이, 속도 빠르게 되면 압력이 저하되는데 속도가 느려지면 압력이 올라가는 거. 그게 재취득되는 거거든. 그걸 어떻게 해결할 거야, 이런 것들이지. 결국은 A만 바꾸면 다 조절할 수 있어요. 근데 A가 찾기가 너무 힘든 거지. 그래서 속도 같이 해놓자. A 찾기 쉽게. 압력 같이 해놓자. 이런 장단점이 생긴다라는 거. 요 정도까지 봐놓으세요. 더 이상 요거보다 좀 더 들어가면 예를 들어서 설명할 거지. 똑같은 내용을. <clears throat> 이 정도입니다. 넘어갔어.